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났지만 필리핀 정글 속에서는 일본군 패잔병들이 그대로 숨어 있었습니다. 미군이 상륙해서 그들을 향하여 말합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이제 나오면 자유롭게 고향으로 돌아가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라고 외쳐요. 삐라를 뿌리고 방송을 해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대부분의 일본 군인들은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 깊은 정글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더 깊이 들어가 숨고, 그리고 아직도 전쟁은 이미 끝났는데 전쟁이 끝나지 않은 것처럼 그들은 살고 있었지만 그들이 철저히 예전에 살던 방식대로 살았지만 그러나 그들의 수고는 헛된 것이 되고 말았어요. 그 말을 믿고 나온 사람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다시 만날 수 있었던 거죠. 자, 경건함이란 뭘까요? 경건함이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의 삶인 거죠. 그 삶의 태도가 바로 경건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순간순간 우리 자신이 판단의 기준이 되어 살아가게 되죠. 옳다 그르다, 맞다 틀리다, 좋다 나쁘다를 우리가 판단하며 살아요. 이게 얼마나 익숙한지 어느 순간만 되면 우리 스스로 판단을 해버려요. 한번 마음이 그렇게 결정되고 나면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그런 사람이죠. 누구 말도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왜? 내가 옳기 때문에. 그래서요, 이런 말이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가르칠 스승은 이 세상에 없는 거예요.
자기가 다 아는데 누구에게 배우려고 하겠어요? 뭘 들으려고 하겠어요? 그리스도인들 중에 기도해야 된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정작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내가 기준되어 살기 때문이죠. 오늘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경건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경건한 삶의 신앙 세 가지. 첫 번째가 믿음의 역사가 그들에게 있었어요. 믿음의 역사란 믿음에 의하여 생겨난 나의 일들이에요. 다시 말하면 어떤 일이 있을 때에 믿음으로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과거의 경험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기준이 되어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랑의 수고가 있었어요. 사랑의 수고란 어려운 일이나 사람을 보면 사랑의 마음으로 즉시 돕고 섬기는 수고이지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은 그리스도인들은 그 일을 행하게 되고요. 이런 모습 때문에 그의 삶에는 영향력이 있고 기쁨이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소망의 인내가 있었습니다. 하늘 소망의 이끌림을 받는 인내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인내를 참는다고 생각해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인내란 단순히 참고 견디는 게 아니고요. 내 판단을 유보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 때까지 내 판단을 유보할 수 있는 힘, 그게 인내인 거예요. 보세요. 우리는 어떤 어려움을 만날 때에 우리 스스로 견딜 만큼 견뎌봐요. 그러다가도 안 되면 그때부터 기도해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하나님 언제까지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생각해요. 나 스스로가 기간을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까지 안 되면 실망해요. 하나님을 원망해요. 그리고 원망하기 시작하면 더 이상 이제 기댈 데가 없어요. 도움을 구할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남은 생각은 뭐예요? 극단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내를 배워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인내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때까지 견딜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을 유보하는 거예요. 내 눈으로 볼 때 모든 것이 다 끝났어요.
그러나 내 눈에는 그렇게 보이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전세는 역전될 수 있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판단하는 그 삶을 유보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때를 믿고 기대하는 것, 그게 인내인 것이죠. 산을 소망에 이끌려 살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나의 예견이나 가능성에 기인한 인내는 반드시 실망으로 끝나요. 그러나 믿음으로 인한 인내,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 때까지 견딜 수 있는 인내는 기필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의 경건한 신앙의 모습 있죠. 성도들의 교제는 기도로 깊어져요. 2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여러분, 교회 안에서 오늘날 교제한다 그러면 밥 먹는 걸 생각해요. 물론 밥 먹는 거 중요해요. 함께 앉아 밥을 먹는 것 소중한 일이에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밥은 교제에 있어서 수단이에요. 함께 만나 주일날 만나서 밥을 먹으면서 한 주간 어떻게 살았느냐고, 힘든 일은 없었느냐고 서로 묻고 이야기를 하다가 받은 은혜를 간증하고 힘들었던 일들이 있으면 털어놓고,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 아, 그렇게 힘들었구나, 우리 그럼 기도실에서 만나자, 같이 우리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자, 이렇게 되면 밥은 서로 교제하는 데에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밥이 목적이 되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변질된 거죠. 예배를 마치고 식당에서 밥을 먹고 서로의 한 주간의 삶에 관하여 관심이 없어요. 밥만 먹으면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밥 먹는 걸 교제라고 생각해요. 교제란 주님 안에서의 사귐이에요, 사귐. 내가 한 주간을 살면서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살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도우심을 주셨는지 함께 나누는 거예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면 함께 더불어 기도하는 것, 이게 교제인 거예요. 코이노니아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코이노니아가 변질되어 밥이 되어버렸어요. 밥 먹는 것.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오랫동안 함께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분이 요즘 무엇에 관심하는지, 그 집안에 어떤 걱정이 있는지를 몰라요. 사실 권사님들을 교회가 세우는 이유는 심방하기 위해서예요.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기도하고 심방하고 영적으로 지도하기 위해서 교회는 권사님들을 세워요. 그러면 권사님 된 여러분들은 과연 우리 교인들 중에서 내가 몇 명이나 알고 있는지, 그들의 현재의 상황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돼요.
모른다면 이제부터라도 교제에 관심해야 되죠. 내가 적어도 우리 교회 권사라면 주일날 내가 5사람은 꼭 만나겠다. 만나서 어떻게 사는지 힘든 일은 없는지 물어봐 주겠다. 여러분, 이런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통하여 들었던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 동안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기도하는 시간마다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우리는 영적인 교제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을 생각할 때마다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마다 너희들이 기억이 나는데 현재 너희들의 상황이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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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내 마음이 기쁘다, 즐겁다, 이렇게 격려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이런 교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뿐 아니라 3절에 보니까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여러분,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 안에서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는 아주 소중한 끈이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사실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 한 가족이 되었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는 끈으로 묶여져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이곳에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일, 그 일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관심을 받아 오늘 여기까지 왔으니 그 하나님이 관심하는 누군가를 향하여 내 관심을 넓혀갈 수 있는 거죠. 더 관심을 확장시켜갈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될 때 그 모임은 더 결속력이 있게 되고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사랑의 온도가 높아지고 그리고 더욱더 충만한 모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내가 섬겨야 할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리고 주변 성도들로부터 받았던 은혜들을 기억하며 나도 이제는 그 은혜를 갚아봐야지. 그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갚으려고 노력하게 될 때 교회는 하나 되고요. 그 일을 행할 때 우리의 삶에 기쁨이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이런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은요, 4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자기 스스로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내가 오늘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내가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된 것은 그저 사람들이 뽑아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있을 거예요. 그것에 내가 초점을 맞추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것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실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그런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만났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받은 은혜가 기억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갚아보려고 노력하게 될 때 그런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가 새로워지고 가정이 새로워지고 여러분 자신이 새로워지게 될 거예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인한 역사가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요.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시고 사랑의 수고가 있게 하시며 소망의 인내가 있게 하옵소서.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믿고 하나님 내 판단을 보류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때까지 참고 견딜 수 있는, 하나님이 기필코 이 일을 역전시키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새 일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주님 나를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